자, 이 학기 기말고사 청덕고 이 학년 교과서 사과 어, 본문 A Passion for Science and Art, 과학과 예술에 대한 열정이라는 글 한번 볼게. 자, 오늘날 it that으로 시작했습니다. 가주어 진주어예요. that절이 common knowledge면 약간 상식 같은 거라고 보면 됩니다. 흔한 지식이니까 상식이에요. 자, 그래서 나비들이 egg caterpillar pupa cycle, 알, 애벌레, 번데기 그 사이클을 go through 겪는다라는 건 상식이야. 우리 다 알고 있잖아, 그치? 하지만 until seventeenth century, 십칠 세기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regard A as B죠. A를 B라고 여겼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나비랑 애벌레를 완전히 다른 생명체라고 여겼었던 거야. 그들은 뭐라고 믿었냐면, 여기 지금 접속사 that 빠져 있어. 곤충들은 were evil creatures. 약간 악한 악마 같은 생명체라고 여겼던 거야. 믿었던 거지. They came from mud. 진흙에서 나타난. 자, 반면 나비는 were considered 여겨졌죠. 여름새라고 여겨졌대. 그리고 it 다시 한번 위에 나온 것처럼 가주어 진주어 나오죠. 흔히 믿어졌다. that절이 믿어졌습니다. 뭐라고? 그들은 fell from the sky in warm weather. 따뜻한 날씨에 하늘로부터 내려오고 vanished 사라졌다고 가을에. 이렇게 흔히 믿어졌었다. 자, 그 당시 한 여성은 stood out as a pioneer. 개척자, 선구자란 뜻입니다. 개척자 또는 선구자로서 stood out 등장했다 또는 이렇게 두드러졌다 이런 표현입니다. 비록 having an interest in insect was considered odd and weird. 곤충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것이 동명사니까 단수 취급해서 was considered 여겨지긴 했습니다. Odd and weird 둘 다 이상함, 이상한이란 뜻이야. 이상하다고 여겨지기는 했지만 그녀는 관찰했죠. 많은 케이스를. 어떤 케이스? Of insect metamorphosis, 곤충 변태, 곤충의 모습을 바꾸는 그런 여러 경우를 관찰했고 기록했습니다. 이런 귀중한 과학적 발견들을 뭘 통해서? 그녀의 독특한 그림들을 통해서. 즉 관찰만 잘했을 뿐만 아니라 뭐 모두 잘했냐면 이걸 그리기까지도 잘했다는 거죠. 그녀의 이름은 바로 메리아 시빌라 시빌라 메리안이라는 사람이래. 자, 두 번째 문단으로 가보겠습니다. 메리안에 대한 소개글이 나와요. 메리안 was born 태어났습니다. 천육백사십칠 년 어, 독일의 프랑크푸르트라는 도시에서 태어났대. When she was still little, 아직 어렸을 때 그녀는 became very interested. 그녀 관심을 가지게 됐죠. In painting flower. 꽃을 그리는 것에 관심을 가졌대. 여기 it that 가주어 진주어 또 나왔습니다. 그녀는 한때 climbed over wealthy neighbor's wall.
자, 부유한 이웃의 벽을 넘어 올라갔다라고 어, 전해진대. To find flower, 꽃을 찾기 위해서. That she could paint, 그녀가 그릴 수 있는, 그치, 꽃을 어, 찾기 위해서 부유한 이웃의 벽을 타고 올라갔었다고 전해진다. 자, 요거 한번 수업 시간에 설명했었는데 과거 인물이 전해지는 경우에 이렇게 시제가 다르죠. 전해지는 건 현재지만 올라갔던 건 과거잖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she is said to have climbed 형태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우리 have climbed는 이전 시제라는 맥락을 알려줬었죠. 그녀는 가져왔어. 튤립을 without owner's permission, 그 주인의 허가 없이 그냥 훔친 거야. 그치, 사실상. 그녀는 must have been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unaware 인지하지 못했음에 틀림없다. 뭐를? How expensive they were at time, 얼마나 그 튤립들이 그때 당시 비쌌는지를 어, 인지하지 못했었음에 틀림이 없다. 우리 must have pp 조동사의 피피는 과거 추측이었죠. When little Maria가 confessed her act, 그녀의 행동을 자백했을 때 그녀의 이웃은 요청했습니다. To see the painting, 그 그림을 한번 보자고 요청을 한 거죠. Seeing her painting, 그녀의 그림을 본 그 사람은 was impressed, 감명받았다. 근데 so that 구문이네요. 너무 감명을 받아서 that he only asked for the painting as compensation. 그 보상, 즉 훔친 것에 대한 보상으로 그 그림을 고작 요청했다라는 거죠. 그녀가 열여섯, 열세 살이었을 때 마리아는 began to develop a keen interest in bugs. 그 곤충들에 대한 아주 예리한 날카로운 흥미를 발달시키기 시작했어. It for to 나오죠. for이 to 하는 것은 it하다. 우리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어린 소녀가 to be passionate, 열정적이게 되는 건 조금 이상했다. 뭐에 대해서 열정을 가졌냐면 하나, 둘, 셋 나왔습니다. 애벌레, 거미, 그리고 다른 곤충들에 대해서 열정적이게 되는 건 아무래도 좀 어, 이상하죠. 그렇지만 마리아는 was obsessed to the point that she would sometimes watch them for weeks on end. 그녀는 집착했다라는 표현이고요. 어느 지점까지 집착을 했냐면 관계부사로 수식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녀가 가끔 그 동물들을, 곤충들을 몇 주 동안 계속 계속 볼 정도, 보게 된 그 지점까지 어, 집착을 했었다는 거죠. 그녀는 carefully 조심스레 그렸습니다. Each step of their life cycle. 그들의 삶의 순환의 각각 단계를 그렸습니다. 쉼표 ing 묘사 또는 설명하면서 even subtle change, 그런 미묘한 아주 약간의 변화를 묘사하면서. 그래서 메리안의 어떻게 보면 소개글 플러스 메리안이 어렸을 적부터 얼마나 어, 곤충들에 관심을 가졌고 또한 그림을 좋아했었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Even after Merian got married and had children. 자, 심지어 메리언이 결혼을 하고 아이들을 낳은 후에조차도 그녀의 곤충에 대한 열정은 didn't die down. 어, 사라지지 않았다. die down은 사라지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녀는 보관했다. 애벌레와 나비들을 집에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study and paint. 그 애벌레와 butterfly 나비를 연구하고 그리기 위해서 보관을 했대. To capture each moment of change. 그 변화의 각 순간을 포착하기 위해서 그녀는 spend 썼죠. Many nights 많은 날밤 아, 많은 밤들을 awake 깨어 있는 채로 쉼표 ing 두 개의 뭐뭐 하면서 지켜보면서 waiting 기다리면서. 자, 마지막 문장 중요 문장입니다. In her house 그녀의 집에 were 동사 many plants and jars of insects가 주어 동사니까 어, 좀 도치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그녀의 집에는 있었다. 뭐가 있었냐? 많은 식물들과 jars of insects. 자, jar는 그냥 약간 항아리 같은 겁니다. 그리고 insects는 어, 우리 곤충이니까 곤충 항아리. 즉 뭔가 곤충과 식물들이 가득했다라는 표현이겠죠. 근데 있어서 that절입니다. 그녀의 부엌이 시작했다. To look more like a research lab처럼 보이기 시작했다. 연구실처럼 보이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began 뒤에는 우리 to부정사 ing 둘 다 쓸 수 있죠. 네, so that 구문 꼭 나오는 거 기억해줘야 됩니다. 뒤로 넘어가서 After almost twenty years of hard work, 거의 이십 년의 어, 엄청난 노력 후 메리언은 출판했습니다. 책을 곤충에 대한 천육백칠십구 년에. There had already been 이미 있었다 책들이 곤충에 대한. 그렇지만 메리언의 책은 was special 특별했다, 달랐다. While no other books had ever depicted the full life cycle of insects. 자, while부터 여기까지죠. 그 어떤 책조차도 곤충들의 완전한 삶의 주기를 어, depicted 묘사했었던 적이 없었지만 메리언의 책은 보여주었다. 그 변태의 각 단계를 아주 상세하게 보여주었다는 겁니다. 게다가 메리언은 드러냈죠. 보여줬다는 얘기입니다. 관계를 between living things, 살아있는 것들의 관계를 by illustrating insects within the natural surrounding. 자, 자연 환경 내에 곤충들을 illustrating 보여줌으로써 살아있는 것들 사이의 그 관계들을 드러내 준 겁니다. 이것은 was different, 달랐습니다. 이렇게 관계를 드러낸 것이 달랐어. 뭐로부터 달랐냐? From other drawings of the time. 그때 당시에 다른 그림들과는 달랐다라는 거고, 그리고 그 그림들을 수식해주고 있는 관계대명사 나와 있죠. 보여주었다. 오직 하나의 표본들만을 On 그런 단순한 배경에다가 어, 자, 단순한 배경이 가리키고 있는 건, 상반되고 있는 건 이런 자연 환경과 상반되고 있는 걸 가리키고 있는 거고 하나의 specimen과 어, 상반되는 건 당연히 관계겠죠. 즉 그때 당시에 있었던 메리안이 그리지 않았던 다른 곤충 책들은 전부 다 평범한 배경에 그냥 각 하나의 표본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지. In an era, 시대에서. 어떤 시대였냐면 대부분의 과학자들이 perceive plants and animal individually. 자, 인지했죠. 식물, 동물을 개별적으로, 즉 각각 인지했던 시대에서 메리언은 paid attention, 집중했다. 어디에 집중했냐? 어떻게 그들이 함께 fit together, 어우러지는지에 집중을 했다는 거죠. 즉 대부분 각각 보고 있었단 말이야. 동물은 동물대로, 식물은 식물대로. 그렇지만 메리언은 얘네들이 공생하는 그런 관계를 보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내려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Many years passed. 자, 많은 시간이 passed, 지나갔고 메리언은 moved, 이동했습니다. 아, 이사했습니다. 암스테르담으로. 그리고 그곳에서 그녀는 was able to sell, 판매할 수 있었죠. 그녀의 그림들을. 그리고 보았습니다. 그런 멋지고 외국적인 나비의 표본들을 that other enthusiastic enthusiasts had collected, 다른 열정이 많은 사람들이 수집을 했었던. 자, 이 had collected에 내가 밑줄을 친 건 과거 완료기 때문입니다. 시제가 달라요. 여긴 과거, 그리고 그 이전에 그 이전에 모아뒀던 그런 외국의 나비 표본들과 어, 멋진 표본들을 바라보고 판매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암스테르담에서. 그러나 이런 삶이 없는 생명체들, stuck in cases, 케이스에 갇힌, 삶이 없다는 건 죽은 거죠. 죽은 생명체를 바라보는 것은 고작 만들었을 뿐이었다. 메리언을 뭐 하도록? 어, 원하도록. 우리 made 사역동사 오형식이니까 목보 자리에 원형 온 거 보이죠? 뭘 원하게 만드느냐? 그들을 보는 거죠. In real habitat, 진짜 생태계에서. 마침내 천육백구십구 년 유월달 오십이 세의 나이로 메리언과 그녀의 가장 어린 딸은 got on a ship, 배를 탔습니다. Headed for 수리남으로 향하고 있었던 배를 탔어요. 자, 수리남이라는 지역에 대해서 어, 영토를 동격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 어떤 영토냐면 belonging to the Netherlands in South, South America, 남아메리카에 있는 네덜란드에 속해져 있던 영토인 수리남으로 향하고 있는 배를 탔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굉장히 대담한 도전이었어. In addition to being a female naturalist, 자, 여성 자연 자연주의자 인 것에 덧붙여서 어, in the male dominated world in seventeenth century science, 십칠 세기 과학의 남자가 우세되던 세상 속 여자 여자 이제 이런 자연주의자였잖아, 그렇지? 인 것에 덧붙여서 메리언은 was setting out on an expedition. 자, set out on expedition이 탐험하다, 탐사하다라는 표현입니다. 탐사하고 있었던 거야. 온전히 과학적인 목표만, 목표만을 가지고. Before 그렇게 하는 것이 흔해지기 전에. 즉 그렇게 하는 게 굉장히 어, 쉽지 않았던 시대인 거죠, 아무래도. 하지만 그때 메리언은 그걸 했으니까 굉장히 뭐하다, 대담한 도전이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녀는 썼습니다. 대략 이 년을 수리남에서 쉼표 ing 모음하면서 열대우림을 탐험하면서. Confronted with 하면 뭔가에 직면한이라는 뜻이고요. 엄청난 열기, 어, 과열된 열대 storm, 이 폭풍들, 그리고 위험한 동물들, 요거 병렬 빠져 있어서 세모 하나 치고, 이런 동물들과 어, 직면한 어, 메리안이고요. 요 동물들에서 대해서 부가 설명을 하면 타란툴라가 있었고요. 어, flesh eating fish니까 어, 살코기를 잡아먹는 어, 어류들, 물고기들과 같은 위험한 동물들에 직면한 메리안은 지속해서 수집을 했습니다. 모든 샘플들을 그녀가 얻을 수 있는. 그녀의 집에는 she kept the insects, 곤충들을 보관했어. She brought out out of the forest, 숲에서 가지고 온 곤충들을 보관을 했고요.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 made 만들었습니다. 많은 묘사들과 그림들을. 결국에 그녀는 그렸어. More than ninety species of insects. 어, 구십 종의 곤충들 이상을 그렸고요. At least 적어도 육십 종의 식물들을 그렸다는 겁니다. 이런 그림들로 그녀는 출판했습니다. 그녀의 평생의 작품인 Metamorphosis of the Insect of Suriname이라는 책을 어, 드디어 천칠백오 년에 출판을 했던 거야. 그 책은 보여주었습니다. 메리언의 열정을. 뭐에 대한? Both A and B죠. 곤충과 그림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었다. 그 책은 was 진정으로 놀라운 책이었습니다. For its time, 그때 당시에 있어서. 그리고 그것은 contained. 자, 책이 선행사입니다. 체크. 그 책은 가지고 있었다, 포함하고 있었다. 다채롭고 디테일이 있는 상세한 그림들. 수식 표시가 없어서 체크 한번 해주고, 그림들을 누구의? 나비, 벌, 거미, 개구리, 그리고 심지어 뱀까지 아주 상세하고 다채로운 어, 그림들을 포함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one illustration shows, 한 그림은 보여주었습니다. 밝은 파랑색의 나비를 flying over the colorful flowers of a pomegranate plant, 석류 식물의 그런 다채로운 꽃 위로 날고 있는 밝은 파랑의 어, 나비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With 명사 ing 명사 ing 구문이에요.
또 다른 나비가 근처에 앉아 있고 어, 애벌레가 기어가고 있는 꽃의 줄기를 어, 그런 상태인 어, 그림을 그린 거야. 또 다른 그림은 묘사합니다. 두 마리의 거미를 아 두 마리의 거미 집이네요. 그지? 거미줄. Stretched between the tree branches, 나뭇가지들 사이에 뻗어져 있는 어, 두 개의 나무 아, 두 개의 거미줄 집을 어, 지금 그려주고 있고요. With 명사 ing 역시 마찬가지로 탈란, 타란툴라와 거미, 아, 개미들이 그들의 먹이를 공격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그렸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 문단으로 넘어, 아, 마지막 두 개 문단으로 가볼게요. 자, 책이 출판되어졌을 때 it had a tremendous influence, 엄청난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어디에? 과학적 이해 of insect, 곤충에 대한 과학적 이해에 대해 엄청난 영향력을 끼쳤다. At the time, 그때 당시에. 몇몇 과학자들은 심지어 사용했습니다. 그녀의 그림을 in classification of species, 그 동물들의 분류에 있어서 그녀의 그림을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그녀의 작품은 brought, 가져왔다, 새로운 삶을 not just to insect study, 곤충 연구뿐만 아니라 예술 세계에도 새로운 생명을 불러일으켰다. 괴테죠. Celebrated German poet, 아주 유명한 독일의 시인인 괴테가 also must have been impressed by her work. 그녀의 작품에 어 impressed, 영감을 받았음에 틀림없다. 고흐네요. 미안, 잘못 말했어 얘들아. He praised Merian's talent. 그는 칭찬했다 메리안의 능력을. 뭐에 대해서? 예술과 과학을 weaving, 결합시킨 것에 대해서 어, 탤런트, 그녀의 능력을 칭찬을 했습니다. In spite of this success, 이 성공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작품에 대한 인기는 faded, 사라졌습니다. 그녀의 죽음 이후에. 이때 가주어 진주어 한 번 더 나옵니다. It is thought, 여겨졌다, 생각되어졌다. 이것이 was because, 뭐 때문이었냐? She was not professional researcher. 전문 연구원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공식적인 형식적인 교육을 받지 않았었기 때문이었었다고 여겨졌대. 게다가 그녀의 작품은, 그녀의 이런 노력은 dealt with, 다뤘다. 어, flowers, 어, 잠시 꽃들을 그리고 곤충들을 not 뭐 뭘 하지 않았냐면 역사적이고 종교적인 토픽이 아니라 그냥 꽃과 곤충을 어, 다뤘다라는 겁니다. That prevailed in those days. 그때 당시들의 우세했었던 역사적 토픽이라던가 종교적 그런 토픽에 대해서 아니라 별로 관심이 없었던 꽃과 곤충들을 다뤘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사라졌다라고 이제 추측을 하는 거죠. 하지만 이십 세기에 마리아 실비, 어, 시빌라 메리안의 어, 작품은 어, was re-evaluated, 다시 재평가가 된 겁니다. 역사가들과 예술가들은 began, 시작했습니다. To recognize, 인식하는 것을, 그녀의 엄청난 업적들과 열정을 that contributed, 어, 어, 기여했던 so much, 너무 많은 것을 기여했던 거죠. 어디에? Early modern science, 이런 그 현대 과학에, 초기 현대 과학에 엄청나게 기여했던 그녀의 업적, 엄청난 업적과 열정을 인식을 한 거죠. In recognition of her achievement, 그녀의 업적의 인식에 있어 독일은 put, 두었다. 그녀의 초상화를 어디에다가? 오백 마르크 지폐에다가 집어넣었고요. 오늘날 많은 학교들이 are named after her, 그녀의 이름을 따서 지었다. 자, 메리 시빌 메리안은 was a naturalist whose passion for plant and insect. 요거 병렬 체크 빠져 있고요. 어디 봅시다. Whose 관계대명사 소유격이 하나 나와 있는데 우리 naturalist 자연주의자라고 다 이제 설명을 했는데 그냥 동식물 연구자 이렇게 이제 바꿔주고, 자, 동식물 연구한 사람이니까 그 사람의 열정입니다. 우리 항상 소유격 대명사는 명사의 명사 형태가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요거 확인 하나 해주고 곤, 어, 식물과 곤충에 대한 열정이 남겼다 마크를 어디에다가? 과학 세상에 어떤 특징을 마크를 남겨두었던 동식물 학자였다라는 거죠. 어, 그때 당시에 다른 과학자들이 논쟁을 하고 있었던 반면에 뭐에 대해서? Whether or not insects grew out of mud. 어, 곤충들이 진흙에서 나타났는가 성장했는가 아닌가에 대해 논쟁을 하고 있었던 반면에 그녀는 입증했습니다. 단계를, 그 변태의 단계를 다 입증했다라는 거죠. 예술 세계에는 메리안은 was one of the first, 첫 번째 중 한 명이었다. show, 보여주었던 자연의 예술적인 힘을 보여준 첫 번째 중 한 명이었습니다. Despite the, despite the doubt, suspicion, and ridicule she faced for being so different from typical woman. 자, 의심, 의혹, 그리고 이제 놀림, 놀림거리, 조롱, she faced, 그녀가 직면했던 뭐에 대해서 그렇게 이제 어, 이런 것들을 받았냐면 너무 달라서. 일반 여성과는 너무 다르다는 것에 대해 그녀가 직면했던 의심, 의혹, 그리고 조롱에도 불구하고 메리안은 is now known, 알려져 있습니다. as 뭐뭐로서 one of the greatest scientific illustrators in history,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적 어떤 그림 그린 사람 중 한 명으로서 알려져 있다라고 하면서 네, 글이 끝났습니다.